삼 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곡선 위의 점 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을 A라 할 때 점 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어, 주어진 곡선 위의 점 이, 마이너스 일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부터 먼저 구해봐야겠네요. 자, 그래서 주어진 곡선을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기울기 구해야 되니까 도함수도 한번 구해놓죠. 자, 에프프라임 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을 구하려면 기울기, 즉 에프프라임 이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래서 에프프라임 이를 먼저 구해보면, 자, 여기 주어진 식의 x자리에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팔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자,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거니까, 자, 기울기 마이너스 사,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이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더하기 칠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을 먼저 구했습니다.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접선과 곡선이 다시 만나는 점을 구해야 돼요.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 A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과 주어진 삼 차 어, 식을 연립을 해야겠죠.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이다. 이렇게 되고요. 자, 넘어가면 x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팔은 영이 됩니다. 자, 얘 고차 방정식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이미 어, 이에서 일단 교점이 하나 있는 걸 알죠. 그래서 조립제법을 써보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팔. 자, 그래서 이로 먼저 해주면요. 자, 일 곱하면 이 더하면 영, 그 다음에 곱하면 영, 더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면 마이너스 팔 해서 영 이렇게 되죠. 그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 x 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다시 만나는 점 A는요. 자, 이는 이미 구한 거니까 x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오케이. 그러면 세 번째, 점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어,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 계산해보면, 자, 팔, 그 다음에 더하기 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이, 십오가 점 A의 좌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점 A의 좌표를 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 구해야 돼요? 어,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해야 이 A라는 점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겠죠. 에프 마이너스 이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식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오케이, 기울기 마이너스 이십이네요. 자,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이십 엑스, 그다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십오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 엑스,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얼마죠? 이십오를 해야 되나요? 그래야 사십 빼기 이십오에서 십오가 나오죠. 그래서 어, 결국 최종적인 정답은 y는 마이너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겠습니다.